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곤 과장입니다.
골조
네.
팔렸어요?
네, 팔렸습니다. 팀장님이 춤을 너무 잘 추셔갖고, 네, 그걸 보고.
<laughs> 아, 그 집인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 팔렸고, 그럼 이제 딱 하나 남았어요.
네, 한 세대 남았습니다.
음, 지금 외벽 공사 다 돼 있네요. 그때는 다 하나도 안 돼 있었잖아요.
네네.
음. 지금 빨간색 파벽돌로 마감을 해드렸고, 위에 지붕은 평기와.
평 좋아요.
음, 평기와 좋은 게 단열이 확, 확실히 좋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음, 누수도 크게 걱정 없으시고. 음. 그래서 대지 백 평에 이십 평, 이십 평.
네. 주차는?
주차? 주차 요 옆쪽으로 지상 주차. 음. 두 대, 두 대, 또 도로 끝길이거든요. 그럼 두 대, 두 대 되시면은 최대 네 대. 근데 여기 도로는 요 세 집만 쓰는 거예요.
네.
여기 다 주차하셔도 돼요. 뒤쪽으로. 지금 여기도 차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네.
아, 여기는 이제 요 집 주차하셔야 되시니까 여기는 피하시고 요 벽 쪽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구조 잠깐 봤나요?
네. 네. 잠깐 봤습니다.
아, 저희는 렌더링 영상으로 다 봤죠?
네네.
음, 그대로 나오려고 했는데 주방은 조금 손 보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참고하시고 이제 실내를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들어오시죠. 여기는 요 집 주차장이에요.
음. 여기는 여집 주차장이에요.
여기, 여기 주차 방해 안 되게끔 요쪽에 다 대시면 돼요.
네, 이쪽에 다, 다 대시면 돼요.
계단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 음. 하고 여기는 옆마당. 나중에 뭐 확장해서 이쁘게 꾸미셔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다 그 테이블 하나 놓고. 네.
테이블 하나 놓고.
그럼 밖에서 보면 완전 카페인데요, 이거는?
아, 그러게. 여기다가 타프나 이제 어닝 쳐놓고.
네, 그렇죠. 조명 하나 달아놓고.
네네. 어, 여기 전망도 좋고. 음. 요 뒤쪽으로는 건물이 들어올 거예요. 다른 사장님이 지으실 거고, 펜스 이제 뒤쪽으로는 이제 옆하고 이제 요 사이사이로 전망은 잘 나와요.
네.
음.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네, 엄청 좋아요.
음, 마당 좀 먼저 보고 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말뚝 박혀 있잖아요. 요 경계로 해서 쭉 담장 세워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실외기 나와드릴 거고, 음, 쭉 들어오시면 여기도 요 중간 경계쯤에 해서 이제 펜스 쳐드릴 거고, 네, 여기는 좀 프라이빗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어울리는 집이에요.
네, 중간쯤이요. 밖에서 못 보죠?
네, 그냥 뒤에 산이에요. <laughs> 그쵸?
어, 고, 고라니?
고라니가 있겠네요. 네.
어, 호랑이도 내려오고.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범이 내려왔죠?
어, 저기다가 이제 폭포 같은 거 설치하시면 이쁘겠다, 그쵸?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밑에다가 이제 물 받아놓고 거기 이제 금붕어도 키우고, 그쵸?
네.
뭐 그, 근데 이 옆쪽도 이제 평탄화 작업 해드릴 건데 나중에 여기 건물 들어올 것 같아요. 그쵸? 밑에서 이제 공사하고 계세요.
네, 다른 사장님께서, 네네.
네. 그래도 뭐 펜스로 잘 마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마당 크죠?
저 여기 중간부터 네, 이렇게 다 쓰시는 거예요.
길어서 어? 아, 폭포 말고 여름에 저기다가 롤 스크린, 어, 그냥 스크린 해가지고 여기다가 영화, <laughs> 야외 영화관은 꾸며도 되겠네.
네. 어, 괜찮아요.
그렇죠? 여기서 빔 싸가지고 음, 스크린 내려서.
네네. 근데 저번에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 집을 딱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그 그때 벽 튕기기 말씀하셨잖아요.
아, 스쿼시.
네, 스쿼시.
그래서 여기서 골프 퍼팅 연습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죠?
그래도 되겠는데요? 저 벽을 이용해서 테니스
어, 테니스. <laughs> 아, 그것도 괜찮겠다. 벽치기.
탁 벽치기.
벽치기.
근데 벽이 좀 평평해야 돼요.
음, 스쿼시라 그러나요?
네, 스쿼시.
그럼 미장하면 되죠.
<laughs> 위장해서.
네네.
네.
어, 뭐, 네, 스쿼시도 가능하고, 어, 뭐 다용도로 뭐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현관으로 들어갈까요? 일로 들어갈까요?
현관 저번에 들어갔으니까 일, 아, 그때도 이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그럼 현관으로 들어갈게요.
아, 네.
네. 음. 여기가 메인 현관이에요.
네.
음, 지금 문도 달렸고, 어, 이거 나중에 도장할 건가요? 음. 너무 허접한데?
이게 위에 더, 아, 보호네요, 보호.
네, 커버 씌워놓은 거예요.
네.
보양해 놓은 거예요.
네.
어, 딴 데는 그냥 종이로 이렇게 해놓는데 여기는 아예 튼튼하게 보양 잘 해주셨고, 음, 들어오셔서 현관 입구 보시면은 신발장 몇 칸 들어갈까요?
네. 아, 여덟 칸이요?
여덟 칸? 음, 여덟 칸에서 한 일곱 칸 정도 들어갈 것 같고, 층고가 높으니까 바짝 올려주셔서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네.
그쵸?
네네.
음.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 거실. 여기는 특이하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이에요, 여기가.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소파 놓고 티비를 저쪽으로 음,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음. 사이즈를 여기서 측정을 해드려야 되겠다. 에어컨은 두 대 들어가나 봐요. 그쵸? 여기 하나, 저쪽 하나.
네, 지금 네, 배관이 두 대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음. 사 미터 육십에 음, 여기가 칠 미터 육십팔이거든요. 여기는 폴딩 도어 설치를 할 거예요. 근데 여기가 양쪽으로 다 벽으로 막혀 있어요. 또 지붕 처마도 일부 나와 있고, 여기도 이제 추가로 이제 좀 넓혀서 쓰신다고 하시면은 여기서부터 어, 십 미터.
네.
어, 십 미터짜리. 어, 저희 사무실 폭이 십 미터잖아요.
네네.
음.
저희 사무실 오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저 뒤로 어머님들이 내려오시는 거 보니까,
나물 캐러 올라가셨나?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등산로가 아닌가요?
등산로가 없는데 저기.
아,
네. 음.
아, 두루?
어.
<laughs>
그 여기는 이제 삼연동 폴딩 도어 설치를 해드릴 거고, 음, 여기까지 다 저기까지 확장해서 쓰면은 한 십삼 미터?
네.
여기서? 음. 최대 여기서 여기까지 확장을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너무 멀어서 측정이 안 되네. <laughs> 네.
네.
저, 아, 여기만 재드리면 되겠다. 아까 십 미터였으니까 여기까지 쓰신다고 하시면은 여기가 한 사 미터 오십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아까 한 십삼 미터 이상 되는 거실, 주방, 다시 또 거실, 썬룸, 네, 잔디마당, 네.
네네. 엘디케이. 아, 네. <laughs> 그럼 어떻게 돼? 엘디케이에스. 어, 네.
<laughs> 네.
아무튼, 네. <laughs>
그리고 수도, 음, 시설 돼 있고 전기 다 넣어드릴 거고 벽등 설치를 해드릴 거고,
아, 이 빨간 벽에 벽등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네. 전기 콘센트도 양쪽에 다 있어요. 뭐 여기 스위치 달아드릴 것 같고.
네.
이게 일 층 바닥이 이십 평짜리거든요. 근데 다른 데 이십 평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 설계를 잘 뽑아서 확실히 더 훨, 훨씬 더 넓어 보이죠?
네네.
음. 저쪽은 이제 다용도실이고, 쭉 들어오시면은 지금 문틀까지는 세웠는데요. 지금 여기는 물, 문틀까지 다 마이너스 몰딩으로 태울 거예요.
네네.
음, 도배로 여기를 감을 거예요.
네.
확실히 깔끔하죠? 여기는 그러니까 일 층에 안방을 넣어요. 여기는 항상, 그쵸?
네. 일, 네, 일 층 방이 작지가 않아요. 이 정도면.
음. 사 미터 팔십 나와요. 음.
아, 커요.
그리고 이쪽에 삼 미터 오십이고, 요런 짜투리 공간 이제 화장대 같은 거 들어가고, 저 창호 밑으로 이제 벤치 같은 거 하나 넣어드리면은 훨씬 더 좋겠죠?
네네. 네.
어, 에어컨도 다 들어가고.
아, 네. 그거 아시죠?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야?
창가의 벤치.
벤치?
네.
아, 여기 벤치하고 등, 여기 콘센트 있으니까 이쪽으로 등받이 쿠션까지 하면은 딱 기대가지고 핸드폰도 하고 <laughs> 유튜브도 보고, 음.
네. 그쵸. 네.
음. 밖에, 네네.
홈믈리에 구독도 해주시고.
밖에 그 전망도 보시고, 음, 창호는 지금 케이씨씨 이중 창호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 계단 밑에 짜투리 공간까지 이제 다 살려서 이제 수납 만들어 주셨고, 안방 욕실 이쪽으로 뭐 변기랑 세면대랑 뭐 샤워기 다 달릴 것 같네요. 창문도 있고. 그럼 일 층까지는 다 보셨고, 이제 이 층이 또 대박이에요. 음. 방 사이즈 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인 현장이거든요. 음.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내부 목, 목공 작업 할 거예요. 그래서 자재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짜투리 공간을 살려서 게스트 욕실. 음.
그쵸? 뭐 여기 세면대 조그만 거, 미니 조그만 거 있어요.
네네.
폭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거.
아, 저번에 봤죠?
음.
제가 귀엽다고 한 거. 네.
그리고 변기가 들어오면, 어, 여긴 서서, 아, 근데 바닥 올라오고 여기 마감하면은 앉아서, <laughs> 네, 서서는 용변 못 보는, 음, 화장실 하나 넣어 드릴 거고, 이제 올라가시죠.
네. 네.
그 난간은 아마 이제 frameless, 네, 강화유리로 설치할 예정이고, 쭉 올라오시면은 이 층 욕실, 공용 욕실이죠?
Frameless. 네네.
어, 그럼 이 집은 화장실이 총 세 개?
세 개인가요?
네.
안방하고 일 층하고 이 층하고요.
방도 세 개.
방 세 개.
음, 근데 거실은 두 개. 여기는 이 층 거실이에요.
거실.
그쵸? 음. 저기 분배기 올라와 있고, 아, 친절하게 이거 다 써주셨네. <laughs> 다른 데는 어느 건지 몰라서 막 이렇게 다 찾아야 되는데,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입구방, 입구방.
네, 주문 제작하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어, 여기 시-, 그 보조 싱크대 하나 넣어드릴 거고.
<laughs>
음. 아, 이쪽으로 전망이 너무 좋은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요 밑에 다 집 들어올 것 같아요.
네네. 음. 이쪽에서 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음, 당분간 그래도 한 이, 삼 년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아깝죠? <laughs> 네.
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왜요? 음, 여기 계곡도 있나 봐요. 개울물.
네네, 개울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에어컨 다 설치를 해드릴 거고, 아, 이 방 사이즈가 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이쪽 방 먼저?
네, 이쪽만 먼저.
일단 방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층고 높죠. 이게 그 경사지붕이라 이쪽 면이 거의 한 삼 미터 오십 나올 거예요. 마감 치면은.
네.
어, 삼 미터 지금 사십삼 나와요.
아, 창이 와이드.
이거 이쪽이 사 미터 오십, 이쪽이 사 미터 육십인데 조금씩 줄겠죠? 섞어 치면은.
네.
음, 지금 내단할때는 아마 아이소핑크로 마감을 해주실 거고. 음, 아, 이쪽도 전망이 좋은데, 아, 그래도 여기는 막혀도 이쪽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쪽 산이 다 보이네요. 음, 여기는 안 막힐 것 같아요.
이쪽으로요.
그쵸?
근데 여, 집 들어오는 것도 뭐 여기서 딱 앞에를 가린다는 그런 것도 없잖아요. 그죠?
아직 계획을 모르니까 <laughs> 음, 정확하진 않아요.
네.
음, 안 생기면 더 좋고.
나이스.
네.
<laughs>
음, 여기는 뭐 자녀방 쓰셔도 되시고, 뭐 식구수가 적으시면 멀티룸, 뭐 아니면 이 층에 서재 공간 쓰시면 좋을 것 같죠?
네. 지금 제가 끝에 쪽 있고 팀장님이 음. 끝쪽에 계시거든요. 이 정도.
음, 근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작게, 작을 거예요. 실제로 보시면은.
네, 그래서 저희가 실측을 하는 거죠.
네. 또 다른 유튜브들 이제 여성분들 좀 매수하신 분들이 영상 찍으면은 집이 이만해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실제로 가보시면은 작아요. 근데 전 대신 백팔십삼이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시고, 음, 여기도 지금 다 마이너스 몰딩으로 해, 할 거예요.
네. 네.
잘 돼 있죠? 반대로 들어오셔서 어, 여기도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그쵸? 아까 밑에 일 층 안방처럼 여기도 이제 벤치 시공하면 딱 좋고, 혹시라도 여기서 시공이 안 되면은 대형 과장님 만들 수 있잖아요.
네. 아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껌이에요? 껌이에요?
네.
네. 이쪽도 이제 사 미터 팔십. 음. 여기도 삼 미터 오십. 어, 다 에어컨 들어올 거고, 이쪽으로도 이제 뭐 가릴 게 없고.
네.
어, 저기, 저길이 산책로인가요? 저기로 사람들이 아까 내려온 것 같죠?
그러니까요.
아닌데. 저기 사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을 텐데.
나중에 한가할 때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음.
등산은 좋아하지는 않지만 아까보다 천장이 조금 낮아요.
네. 그쵸. 여기서부터 이제 쭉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쪽은 테라스가 있네요. 여기서도 보이는 전망이 괜찮죠?
집뷰예요?
음, 타운하우스 view.
어, 이거 밟아도 되나요?
네. 지금 방수까지 다 해놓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제일 좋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물 빠지는 데는 구배를 확실하게. 지금 여기랑 여기랑 한 이, 삼 센티미터는 차이 나잖아요.
네네.
음, 확실하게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쵸? 음. 혹시라도 모르니까 확실하게 구배는.
네. 그리고 이게 계단 쪽 픽스창이 여기 있네요.
음. 또 요새는 난간 뭐 다른 데는 좀 이뻐 보이려고 강화유리로 투명한 걸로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데 전망 보라고.
네.
여기는 전망보다 이제 프라이빗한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위에 테라스는 여기서 앉았을 때 아무도 안 보이잖아요.
네네. 네.
그쵸? 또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여기에 이제 홀딱 벗고 누워 있어도 아무도 못 봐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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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굳이 벗어야 될까요? <laughs> 자, view가 좋아요.
옛날에 이공삼이랑 파라테온 삼 차 그런 데 이제 분양할 때 테라스가 완전 프라이빗 했거든요.
네.
거기 이제 청소할 때 여름에 더우니까 홀딱 벗고 청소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일단 구조는 다 보여드렸고, 어, 뭐 추가로 시공이 이제 계속 되면은 중간중간 와서 보여드릴 거고, 이제 갑자기 이 영상이 안 올라온다 그러면 팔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쵸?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여기 이제 관심 있으시면은 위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